음, 흰색 모란꽃이 아주 귀한 꽃인데 흰색 모란, 와, 꽃 속이 이렇습니다. 흰색이 많이 피었습니다. 흰색 모란꽃. 음, 와, 보세요. 흰색 모란꽃이 아주 많이 피었습니다. 와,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흰색 모란꽃이 아주 많이 피었습니다. 와, 벌들도 많이 오네요. 흰색 모란꽃. 음, 이렇게 모란꽃 속이 이렇게 예뻐요. 향기도 너무 좋습니다. 아, 세상에 이렇게 꽃이 이쁠 수가. 와, 귀한 귀한 부귀와 영화를 갖다 준다는 모란꽃. 아, 너무 많이 피었습니다. 아주 모란이 모란이 모락모락 피었습니다.
아니, 이 어제는 저녁 저녁 때 이게 이렇게 살짝 피게 나고 봉우리가 이렇게 져서 있었는데.
음. <laughs> 네. 와, 세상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모란이 많이 피었습니다. 흰색이 아주 귀한데 흰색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와, 흰색 꽃 목단 모란입니다. 흰색 모란, 귀한 모란꽃이 피었습니다. 음, 와, 너무 예뻐요. 세상에 이렇게 흰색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와, 흰색 모란꽃. 아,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음.
아버지도 저기 어디 좋은 데 다니십니다.
<laughs> 네, 음, 세상에 이렇게 예쁜 흰색 모란꽃입니다. 모란 목단이라고 합니다. 와.
이 꽃은 귀해. 흰 꽃.